새해인 만큼 힘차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불타는 트롯맨 탑
세븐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희 2024년 불타는 트롯맨 탑세븐 콘서트 첫 번째 날 바로 이곳 대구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2시 공연 때 낮이라고 해서 사실 조금 아직 에너지가 차오르기 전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정말 거기 계셨던 분 아마 내일 다 조금 좀 앓지 않을까 <laughs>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 저녁 콘서트에 오신 여러분도 그냥 가서 안 되겠죠? 오늘 좋은 시간 보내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현옥입니다. 24년도 청룡의 해 그 첫 번째 콘서트, 저희 7명의 그 첫 번째 콘서트를 이곳 대구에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 이 뜨거운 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저희 24년도 첫 번째 저희 행보인 만큼 더 많은 에너지와 더 좋은 것들로 여러분들께 보답하려고 하니까요. 많이 즐겨주시고 많이 행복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신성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정말 오늘 잘 오셨습니다. 오늘 저희들 노래 열심히 들어도 되고 소리 지르셔도 되고 오늘 마음껏 즐기셔도 되고 오늘 정말 저희가 열심히 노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저희가 시작 전에 우리 민수가 얼마나 신났는지, 아, 예, 좀 재미난 광경을 좀 보여줘가지고.
아니, 원래 이제 이거 있잖아요. 거기서 이제 제 텐션이 너무 올라가지고 들어 누울라 그랬거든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 부분이 그 부분이 아니었던 거예요.
다른 부분을
원래 이렇게 쭉 했다가 이렇게 앉아야 되는데 슉 하길래 아, 그 부분이구나 하고 들어 누웠거든요.
텐션 좋습니다.
아, 너무 좋았어요.
좋아요, 좋아요.
네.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신났었나봐요.
오늘 열심히 즐기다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주현입니다. 대구 저녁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아직 부족해요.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Let's get it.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은입니다. 사실은 2년 전이죠. 저희가 불타는 트롯맨 시작했을 때, 그리고 작년, 그리고 올해까지 3년 동안 사랑해 주시고 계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오늘 새해 첫 공연인 만큼 환호 많이 해주시면 그 기운 받아서 저희가 올해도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민수현입니다. 2024년 저희 첫 새해 콘서트에 이렇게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희들이 또 새해부터 무대만 또 준비한 게 아니고 또 중간에 또 이벤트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과 또 소통할 수 있는 이벤트가 있으니까 같이 즐겨주실 거죠? 네! 좋아요, 달려봅시다.
안녕하십니까, 박민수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7시 콘서트도 지치지 않는 텐션, super mega ultra energizer 박민수를 보여드리기를 약속드리면서 텐션 한번 높여볼까요? 소리 질러!
아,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알록달록 저희를 한마음 한 뜻으로 이렇게 응원해주시는 여러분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저게 약간 좀 너무 재밌는데 1년 만에 보니까 더 반갑죠. 어떻게 보면 1년 만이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작년에 뵀으니까 올해 저희 처음 보는 겁니다.
네.
<laughs> 네, 1년 만인 만큼 여러분들 뜨겁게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약간 조금 걸리는 건 그 옆에 계신 손진태 말고 태진으로 좀 바꿔주세요.
진태 좋아요. 진태.
나 좋았는데.
진태. 손진태.
아, 계속 보시려 그랬는데.
아, 계속 보게 돼요.
발표제에 이어서 손진태.
아, 진태가 누구지? 계속. 그리고 제가 먼저 시작을 할 거기 때문에 저거 계속 보면 좀 올라올 것 같아요.
아, 나 너무 재밌었는데. 아, 그래요?
좀 깨져요.
네.
나 언제 인지를 하시나? 나 너무 궁금했는데.
아니요, 저기 처음부터 딱 나온다. 너의 눈웃음 진태가 누구야? 이렇기 때문에.
아, 네.
아니, 여러분, 함께 힘차게 시작할 수 있도록 제가 불타는 트롯맨 탑7 콘서트를 하면, 어떻게 할까요? 잘 부탁드립니다.
괜찮아요.
어.
올 한 해 그런 마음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자, 준비되셨으면 그렇다면 우리 불타는 트롯맨 2024년 첫 번째 날 두 번째 콘서트 in 대구를
잘 부탁드립니다.
맞아요.
뭐야?
잠깐, 죄송합니다.
왜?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아니, 이 대구 때문에.
이거 형. 이게 시작합니다가 너무 입에 붙어가지고 시 나왔다가
아니, 방금 노래 나오려고 조명 없는 거 봤어?
아, 죄송합니다.
진태야.
아, 진태 나와.
진태, 약간 진태.
자, 그냥 짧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진태 화이팅!
탑7 콘서트를 잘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